향기로운 오카리나 연주팀 자, 들어오시겠어요? 네. 자, 이분들은 또 어떤 곡들을 준비를 하셨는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어서 오세요. 네. 자, 우리 향기로운 오카리나 유성문화원에서 어, 함께 연습을 하시고 또 이렇게 공연도 하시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근데 내, 일단 준비하는 동안 선생님 내가 여, 어, 어, 아, 저기 저 지도해야 되니까 이리 오시고. 내가 여쭤보려고 그래. 아니, 아까 온 오카리나는 미모를 보고 뽑았대. 여기 기준이 뭐예요? 아, 마음! 아, 온보다는 좀 인물이 떨어진다고 보는 거구나. 저 마음을 보는데, 마음을. 어, 마음이 어떠신데요? 마음은 예쁘신, 제가 봐도 마음이 다 예쁘신 것 같고. 예. 이 오카리나 연주를 해서 좋은 점은 뭐였어요? 어떤 게 제일 좋아진 것 같아요? 나의 일상의 변화가 있다면? 현재 지금 둘에 일곱 분이 나오셨는데 오늘 몇 분이 나오셔서 연주하세요? 아홉 분. 그러면 전체 활동하는 인원은 열다섯 분 중에 아홉 분 제일 잘하는 분이 혹시 있나요? 예, 그렇군요. 오늘 여기서 폭탄은 누구일 것 같아요? 아, 여기가 폭탄이야? 아, 이, 이분이 제일 틀릴 확률이 높대요. 어, 그렇다고 너무 여기만 언제 틀리는지 째려보지 마시고 두리뭉실하게 그냥 다 들어주시면 돼요.